오늘 저희가 함께 분석해볼 자료는요, 에코프로에 대한 여러 편의 심층 리포트들입니다. 이게 그냥 단순한 보고서가 아니라 뭐랄까 헤지펀드가 투자 대상을 검토하듯 아주 깊이 있게 파고든 자료들이죠.
네, 맞습니다. 최근에 에코프로 주가가 굉장히 큰 폭으로 등락하면서 많은 분들이 혼란스러워 하셨을 텐데요.
맞아요.
오늘 저희 목표는 단순히 전기차 시장이 주춤해서 이런 표면적인 분석을 넘어서는 겁니다. 이 기업의 체질 자체가, 그 DNA가 근본적으로 어떻게 바뀌고 있는지 그 핵심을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특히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셨던 비상장자 회사들 가치를 한 3, 4조 원으로 보는 게 타당한가? 이 질문에 대한 답도 오늘 이야기에서 찾아볼 수 있겠네요.
그럼요. 아마 그 과정이 아주 흥미로우실 겁니다.
좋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보죠. 자료들이 공통적으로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강하게 지적하는 변화가 바로 이 에코프로의 정체성이 바뀌었다는 점이에요.
네.
단순 지주사가 아니다. 이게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일까요?
바로 그 지점이 오늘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예전에는 에코프로가 에코프로비엠 같은 알짜 자회사들이 벌어온 돈으로 배당금을 받아서 운용되는 그런 순수 지주사에 가까웠거든요.
네, 그렇죠. 일반적인 지주사 모델이죠.
그런데 지금은 완벽하게 사업하는 지주사, 즉 사업지주사로 변모했습니다. 지주사 본체가 직접 돈을 벌기 시작했다는 뜻이에요.
지주사가 직접 돈을 번다. 오, 그거 흥미롭네요. 무슨 사업을 하는데요? 이게 그룹 전체에 영향을 줄 만큼 의미 있는 수준인가요?
부업 수준이 아닙니다. 이제는 그룹의 핵심 엔진 중 하나로 봐야 해요. 바로 원재료 무역, 그러니까 트레이딩 사업인데요.
트레이딩이요?
네, 구조가 아주 영리해요. 인도네시아 제련소에서 생산된 니켈 중간재 MHP라는 게 있거든요. 이걸 에코프로가 직접 사들여 오는 겁니다.
아, 직접?
네, 그리고 이걸 자회사인 에코프로 머티리얼즈에 안정적으로 공급하거나 아니면 시황이 좋을 때는 아예 시장에 되팔아서 차익을 남기는 거죠.
와, 거의 원자재를 다루는 종합상사 같은 역할을 직접 하는 거군요. 이게 숫자로도 좀 증명이 되나요?
그럼요. 자료를 보면 2024년에 이 트레이딩 사업 하나만으로 492억 원의 매출을 올렸어요.
492억 원이요?
네, 그리고 이게 사상 처음으로 지주사 자체 사업이 흑자를 기록한 거고요. 더 놀라운 건 작년 3분기에 시장을 깜짝 놀라게 했던 어닝 서프라이즈 있잖아요.
네네, 기억납니다.
그 실적의 상당 부분이 바로 이 트레이딩 이익에서 나왔다는 점입니다. 그러니까 자회사들 실적이 좀 부진할 때 지주사가 벌어온 돈으로 전체 실적을 방어해낸 거죠.
와, 이건 정말 중요한 변화네요. 자회사 실적에만 의존하던 구조에서 벗어나서 스스로 현금을 창출하는 심장을 하나 더 단 셈이군요.
정확한 비유입니다.
그럼 자연스럽게 그 인도네시아 MHP 프로젝트 이야기로 넘어가게 되는데요. 한 리포트에서는 이걸 에코프로의 치트키라고까지 표현하더라고요.
하하, 치트키라는 표현이 전혀 과하지 않아요. 이 MHP가 Mixed Hydroxide Precipitate, 그러니까 니켈 원석을 녹여 만든 중간재인데요.
네.
이게 왜 치트키냐면요. 첫째, 최종 가공된 순수한 니켈 금속보다 20에서 30%나 저렴합니다.
와, 30%나요?
네, 원가 경쟁력의 출발점부터가 달라지는 거죠. 그리고 둘째, 배터리에 필수적인 코발트까지 덤으로 들어있어요. 말 그대로 가성비 최고의 원료인 셈입니다.
그러니까 남들보다 훨씬 싼 값에 핵심 원료를 그것도 안정적으로 확보할 수 있는 통로를 뚫었다는 거네요.
바로 그거죠. 이미 1단계로 7천억 원이라는 거금을 투자해서 연간 28,500톤의 MHP를 확보할 수 있는 권리를 따냈습니다.
7천억 원. 규모가 엄청나네요.
그렇죠. 이걸 통해 기대되는 연간 이익만 약 1,800억 원에 달합니다. 그룹 전체의 핵심 현금 창출원이 될 거라고 보는 거죠.
연간 1,800억 원이요. 이건 단순한 미래의 희망사항이 아니라 이미 실적으로 나타나고 있는 거고요.
정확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2025년 3분기 실적에서 이 MHP 관련 수익이 무려 645억 원이나 반영되면서 그 어려운 시장에서 극적인 흑자 전환을 이끌었거든요.
아,
MHP 프로젝트는 더 이상 미래의 계획이 아니라 지금 당장 돈을 벌어들이고 있는 현실인 겁니다.
알겠습니다. 지주사 자체의 사업 모델이 바뀌었고 그 핵심에 MHP라는 강력한 무기가 있다는 것까지 확인했네요. 그렇다면 이 모든 걸 고려해서 기업 가치를 다시 봐야겠군요.
네, 이제 그 이야기를 해야죠.
여기서 아까 그 질문, 비상장 자회사 가치 3, 4조 원이 타당한가 이 문제가 핵심이 되는 것 같습니다.
맞아요. 그 질문에 대한 자료들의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3, 4조 원은 오히려 굉장히 보수적으로 잡은 숫자일 수 있다는 겁니다.
보수적인 수치다?
네, 한번 자산가치 NAV를 같이 뜯어보죠.
네, 숫자로 한번 보죠. 일단 상장된 자회사들의 지분 가치부터 계산해 볼게요. 자료에 따르면 에코프로 BM이 약 10.15조 원, 에코프로 머티리얼즈가 약 2.27조 원, 에코프로 HN이 약 0.24조 원, 이걸 다 합치면 대략 12조 6조 원이네요.
네. 그렇죠. 이제 여기에 숨겨진 보물들, 즉 비상장 자회사들의 가치를 더해야 합니다. 리튬을 정제하는 에코프로 이노베이션을 약 1조 원, 그리고 방금 길게 이야기한 인도네시아 제련법인을 약 1.2조 원, 폐배터리 재활용을 하는 에코프로 CNG를 한 0.5조 원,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주사 본체의 트레이딩 사업 가치를 약 0.8조 원 정도로 추정하고 있어요.
1조. 네.
이것만 합쳐도 벌써 3.5조 원이 훌쩍 넘죠?
그렇군요. 그럼 현재 시가총액이랑 비교해보면 시장이 이 회사를 어떻게 보고 있는지 그림이 더 명확해지겠네요. 현재 시총이 약 22.9조 원인데 여기서 방금 계산한 상장사 지분가치 12.6조 원을 빼면 나머지 10.3조 원이 남습니다.
네. 바로 그겁니다. 그 10.3조 원이 시장이 평가하는 비상장사 가치와 그룹 전체를 아우르는 경영권 프리미엄의 합인 셈이죠.
아,
즉, 시장은 질문 주셨던 3, 4조 원보다 훨씬 더 높은 가치를 이미 부여하고 있는 겁니다.
그 이유는 명확해요. 에코프로가 단순히 자회사들을 거느린 회사가 아니라 원료 수급부터 최종 생산까지 이 수직 계열화가 만들어내는 시너지를 매우 높게 평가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 가치평가 스토리는 굉장히 설득력이 있네요. 하지만 시장에는 여전히 의심의 목소리가 남아 있습니다. 가장 큰 우려, 바로 전기차 수요 둔화, 이른바 chasm 현상이죠.
네, 그 얘기 꼭 해야죠.
이건 어떻게 봐야 할까요? 아무리 체질 개선을 해도 결국 전방 산업이 흔들리면 어쩔 수 없는 거 아닌가요?
아주 중요한 질문이죠. 전기차 시장의 성장률이 예전만 못한 건 팩트입니다. 하지만 성장이 멈춘 건 절대 아니에요.
네, 성장이 멈춘 건 아니죠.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자료들이 공통적으로 지적하는 새로운 성장 동력의 등장입니다. 바로 에너지 저장 장치 ESS입니다.
ESS요. 전기차 시장이 주춤하면 그냥 실적이 나빠지는 거 아닌가요? ESS 시장이 그 거대한 전기차 시장의 빈자리를 채울 만큼 큰 카드인가요?
정확한 지적이에요. ESS가 전기차의 절대적인 물량 감소를 1대1로 모두 대체하기는 어렵습니다. 체급 차이가 있으니까요. 하지만 핵심은 수익성에 있습니다.
수익성.
네, 자료를 보면 ESS용 양극재가 전기차용보다 수익성이 더 높아요. 그래서 회사의 전체적인 이익률 하락을 막아주는 강력한 수익성 방어막의 역할을 하는 겁니다. 양이 좀 줄더라도 질로 버티는 거죠.
아, 단순히 수요처를 다변화하는 걸 넘어서 이익률을 지키는 효과가 있다는 거군요. 그럼 성장성 자체는 어떤가요?
ESS 시장의 연평균 성장률은 35% 이상으로 전기차 시장의 약 20%를 크게 앞지릅니다. 전망치로 보면 2030년에는 ESS 수요가 전기차 수요의 거의 40% 수준까지 올라올 것으로 예상돼요.
40%요?
네, 결코 무시할 수 없는 규모로 크고 있는 거죠. 이건 역시 에코프로가 더 이상 전기차 테마주가 아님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원료부터 수요처까지 체질 개선이 정말 다방면으로 이루어지고 있네요. 이런 전략을 실행하려면 결국 생산 능력이 뒷받침되어야 할 텐데요. 생산 기지 이야기도 좀 해보죠.
네, 국내의 심장은 단연 에코배터리 포항 캠퍼스입니다. 약 10만 평 부지에 2.5조 원 이상을 쏟아부은 말 그대로 수직 계열화의 성지죠.
수직 계열화의 성지라. 듣기만 해도 대단한데 이게 경쟁사들과 비교했을 때 구체적으로 어떤 차이를 만들어내나요?
그게 완전히 다릅니다. 포항 캠퍼스에서는 원료 확보부터 전고체, 양극재 생산, 그리고 다 쓴 폐배터리 재활용까지 이 모든 과정이 그 10만 평 부지 안에서 끝납니다.
아, 한 곳에서 다요?
네, 이걸 클로즈드루프 시스템이라고 부르는데요. 원료 트럭이 들어와서 제품 트럭이 나갈 때까지 모든 게 한 곳에서 이루어지니까 물류비가 거의 제로에 가깝고요. 공정 효율이 극대화되면서 타사 대비 원가를 15% 이상 절감하는 효과를 내는 겁니다.
와, 15%면 어마어마한데요.
그렇죠. 이건 단순히 돈만 쏟아붓는다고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닙니다.
그야말로 난공불락의 요새를 지은 셈이군요.
유럽 쪽 움직임도 아주 활발하던데요. 헝가리랑 독일의 거점을 마련했죠.
네, 헝가리 데브레첸 공장이 유럽의 전초기지입니다. 1.3조 원을 투자한 생산 거점인데요. BMW 같은 현지 완성차 업체에 직접 양극재를 공급하게 됩니다.
아, 현지에서 바로.
네, 운송비와 관세를 줄이고 고객사 요구에 즉각 대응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독일 법인은 현지 마케팅과 더불어 유럽의 핵심 원자재법 CRMA에 대응하는 안테나 역할을 하고요.
바로 그 정책 수혜 이야기도 빼놓을 수 없겠네요. 미국의 IRA, 유럽의 CRMA, 이게 에코프로에겐 엄청난 기회라고 하던데요.
네, 더 큰 그림에서 보면 이 법안들은 사실상 중국을 배제한 공급망을 새로 짜라는 강력한 요구잖아요.
그렇죠. 탈중국.
그런데 에코프로는 이미 인도네시아, 헝가리 등을 통해서 중국을 거치지 않는 독자적인 value chain을 완성했죠. 남들이 이제 숙제를 시작할 때 에코프로는 이미 모범 답안을 제출한 셈이니 이건 게임의 룰 자체가 자신들에게 유리하게 바뀌는 것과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좋은 그림에도 불구하고 시장의 불안감은 여전합니다. 바로 2대 주주인 BRV, 블루런 벤처가 지분을 매각하고 있다는 이슈 때문인데요.
아, overhang 이슈?
네, 이론적으로는 이해가 됩니다만 시장 참여자 입장에서는 그래도 2대 주주가 파는 건데 라는 불안감을 떨치기 어려울 것 같아요.
그 불안감의 실체를 정확히 파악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료들이 공통적으로 짚는 첫 번째 사실은요. BRV가 파는 건 지주사의 에코프로의 주식이 아니라는 겁니다.
아, 그게 아니군요.
네, 자회사인 에코프로 머티리얼즈의 주식을 파는 거죠. 대상이 다릅니다.
그게 중요한 차이군요. 그럼 왜 파는 걸까요? 혹시 회사에 우리가 모르는 문제가 있는 건 아닌지 걱정하는 시선도 있거든요.
그건 벤처 캐피털이라는 금융업의 속성을 이해하면 간단히 해결됩니다. 벤처 캐피털 펀드는 보통 만기가 7년에서 10년 정도로 정해져 있어요.
아, 펀드 만기?
네, 투자자들에게 돈을 돌려줘야 할 시간이 온 거죠. 즉, 기업의 가치가 나빠져서 파는 게 아니라 펀드 운용 스케줄에 따른 지극히 정상적인 수익 실현 과정인 겁니다. 오히려 그만큼 오랫동안 투자해서 큰 수익을 냈다는 증거이기도 하고요.
펀드의 생애주기상 당연한 절차라는 말씀이시군요. 그럼 이게 그룹 전체에 미치는 영향은 제한적이겠네요.
그렇죠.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주가에는 단기적으로 매물 부담, 즉 overhang 이슈가 될 수 있겠지만 지주사인 에코프로의 근본적인 사업 구조나 가치와는 직접적인 관련이 적다고 보는 게 합리적입니다.
좋습니다. 시장의 큰 우려 두 가지를 점검해 봤으니 이제 가장 기대되는 미래 전망으로 가보죠. 자료들은 2027년에 퀀텀 점프가 있을 거라고 예측하는데 이익이 수직 상승한다는 거잖아요.
네, 말 그대로 점프죠.
이건 좀 희망 섞인 전망 아닌가요? 근거가 확실한가요?
숫자가 그 근거를 보여줍니다. 에코프로의 연결 영업이익이요. 2025년 약 700억 원 수준에서 2026년에는 5배인 3,500억 원.
5배요?
그리고 2027년에는 거기서 또 2배가 넘는 7,200억 원으로 급증할 것으로 예측돼요.
와, 700억에서 7,200억 원이라니 2년 만에 10배가 넘는 성장이네요.
이 엄청난 도약을 가능하게 하는 엔진이 뭘까요? 두 가지를 꼽던데요.
첫 번째 엔진은 명확합니다. 해외 공장 본격 가동이에요. 2026년부터 헝가리 공장이 풀가동되면서 유럽형 매출이 폭발적으로 증가하게 됩니다.
아, 지금까지는 씨를 뿌리는 단계였다면 그때부터 수확을 하는 거군요.
그렇죠. 지금까지는 주로 국내에서 만들어 수출했다면 이제는 유럽 현지에서 직접 생산해서 공급하는 시대가 열리는 거죠. 비용은 줄고 매출은 늘어나는 구간에 진입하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엔진은 좀 의외였는데 바로 AI더라고요. 배터리 회사에서 AI라니 좀 막연하게 들리는데요. 생산성 30% 향상, 이게 현실적인가요?
아주 좋은 질문이에요. 이건 단순히 우리도 AI 한다는 식의 구호가 아닙니다. 배터리 양극재 공정은요, 미세한 온도, 습도, 압력 변화에 따라서 수율이 크게 달라지는 굉장히 예민한 작업이거든요.
네.
여기에 AI를 도입해서 최적의 조건을 실시간으로 찾아내고 제어하면 불량률을 획기적으로 낮추고 생산 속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생산성 30% 향상은 곧 원가 30% 절감과 직결되는 이익률을 직접적으로 끌어올리는 가장 강력한 수단이 될 겁니다.
자, 그럼 이 모든 걸 종합해 볼 때 지금 에코프로가 지나고 있는 이 구간은 어떤 의미를 갖는다고 봐야 할까요?
자료의 한 표현을 빌리자면 과거 비싼 값에 사뒀던 재고는 모두 소진하고 인도네시아에서 가져온 값싼 새 원료를 몸에 채워 넣는 구간입니다.
아, 체질 개선.
네. 외부 충격에 흔들리지 않도록 몸의 체질을 근본적으로 바꾸는 매우 중요한 시기를 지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를 종합해 보면 에코프로에 대한 기존의 시각을 완전히 바꿔야 할 것 같네요.
맞습니다. 오늘 분석의 핵심 결론은 이것입니다. 에코프로를 더 이상 자회사들의 실적에 의존하는 지주사로 봐서는 안 됩니다.
네.
인도네시아의 저렴한 니켈을 직접 확보하고 유통하는 무역 소재 기업이자 포항 캠퍼스라는 철옹성을 기반으로 원가 경쟁력의 헤게모니를 쥔 제조기술 기업으로 봐야 한다는 것이죠. 정체성이 완전히 바뀐 겁니다.
지주사를 넘어선 새로운 복합 기업으로의 진화, 아주 흥미롭습니다.
마지막으로 청취자분들께 생각해볼 만한 거리를 하나 던져드리고 싶어요.
네, 어떤 걸까요?
방금 AI 자율 제조로 생산성을 30% 향상시킨다는 목표를 이야기했잖아요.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 보는 겁니다. 만약 이 기술이 단순한 공장 효율화를 넘어 원료 수급 데이터부터 생산 공정 데이터, 심지어 폐배터리 재활용 데이터까지 배터리 공급망 전체를 최적화하는 하나의 거대한 데이터 플랫폼으로 진화한다면 어떨까요?
아, 그건 정말 흥미로운 관점이네요. 원자재부터 재활용까지 모든 단계의 데이터를 한 회사가 쥐게 되는 거니까요.
그렇죠. 그렇게 된다면 에코프로의 다음 무대는 단순히 소재를 만드는 산업을 넘어 전체 value chain을 설계하고 운영하는 솔루션 기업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상상을 해보게 됩니다. 오늘 저희가 살펴본 자료들은 바로 그 거대한 변화의 시작점을 보여주고 있는지도 모릅니다.